안녕하세요. 찰스쌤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시제 중에 현재 완료 시제를 알아보겠습니다. 어, 이전 시간에 배웠던 현재 시제, 현재 진행 시제, 과거 시제 모두 설명하실 수 있나요? 충분히 연습하신 후에 이 동영상을 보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네. 어, 지금 시제편의 현재 완료를 하고 있는데요. 먼저 이전에 배웠던 과거 완료, 어, 아니, 과거 시제, 과거 시제 자, 잠깐 다시 짚어보고 넘어갈게요. 중, 중요한 차이가 있거든요. 어, 과거 시제는 뭐였죠? 과거 시제는 과거에 일어난 일은 맞는데 뭐가 다르다고 했죠? 현재 사실과 다르다고 했어요. 현재 완료 시제는 어떻게 될까요? 현재 완료 시제는 과거부터 시작한 건 똑같아요. 과거에 일어났는데 그게 현재까지 계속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경험이나 결과가 남아있는 것을 얘기해요. 그래서 현재 완료 시제의 형태는 형태는 have, have 동사 플러스 피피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 피피가 과거 분사죠. 현재 완료는 have 동사에다 피피 과거 분사를 붙이는데 이 과거 분사라는 게 저번에 했던 과거형의 제일 마지막에 나온 거, 변화형 변화형 했을 때 나온 거 뭐 있었죠? run, ran, run 하면 현재, 과거, 과거 분사였죠. 세 번째 거 얘기해요. 세 번째 거. 요게 과거 분사예요. 요거를 쓴다는 얘기죠. 그래서 두 개가 합쳐서 뭐뭐 해왔다 뭐 이렇게 표시, 표현될 때 쓰는 거예요. 그래서 어, 현재 완료의 의미를 말씀드려야 되는데 현재 완료의 의미는 과거부터 현재까지 계속되거나 결과가 남아있는 경우에요. 네, 두 가지 경우에요. 크게는 두 가지인데 계속되거나 결과가 남아요. 그 어떤 일이 끝나서 뭐가 돼 있거나 예를 들어서 숙제를 끝내서 숙제가 된 게 남아있는 거예요. 네, 그런 경우나 아니면 뭐, 어, 파주에 살고 있는데 계속 살고 있는 거죠. 이럴 때 주로 쓴다는 거예요. 그래서 흔히 기간하고도 상관이 있는데 기간을 나타내는 말이 흔히 뒤에 와요. 그래서 뭐 since나 for 같은 말이 뒤에 와서 since 뭐 뭐뭐 이래로죠.
뭐뭐 이래로 계속했다. for는 뭐뭐 동안. 네, 이렇게 쓰게 돼요. 그래서 뭐뭐 이래로 지금까지 계속한 게 since가 오면 반드시 have 더하기 pp, have 더하기 과거 분사가 오게 되는데 for인 경우는 뭐뭐 동안 했다니까 의미상으로도 그렇고 과거형도 볼 수 있어요. for를 쓰면 앞에 시제가 과거도 될 수 있다. 이거 주의하셔야 되고요. 어, 요즘에 흔히 나오지는 않는데 요즘에 고등학교에서는 어, 현재 완료의 네 가지 의미를 따지진 않는데 예전에는 많이 따졌고 그리고 가끔 중학교 시험에 가끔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어, 네 가지 용법을 말씀 안 드리고 넘어갈 수 없는데 첫째 이제 완료 용법이 있어요. 완료 용법은 주로 끝에 뭐 끝났다, 혹은 도착했다 이런 의미들과 같이 쓰여요. 대개 경험 같은 경우가 있는데 경험의 용법은 대개 뭐뭐 한 적이 있다 이런 경우가 많이 쓰이고요. 결과는 네, 뭐 가버렸다. 가버렸으니까 어떻게 됐어요? 지금 여기 없죠. 네, 갔으니까 없다 이런 얘기 쓸 때 뭐 끝냈다도 마찬가지죠. 끝내서 무슨 일이 남아있는 거죠. 네. 네, 그 다음에 어, 뭐 잃어버렸다 이런 경우도 있죠. 네. 그래서 잃었으면 지금 가지고 있지 않겠죠. 잃어버렸다. 계속도 있어요. 뭐 계속 살아있는 거, 살아왔다. 또는 뭐 일해왔다. 그래서 이렇게 네 가지 용법이 있고 요게 자주는 안 나오는데 가끔씩 중학교에서 시험 문제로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네. 그래서 예문을 좀 들어봐야 될 텐데 어, 첫 번째 예문은 이제 경험인데요. I have been to Paris. 네. 나는 Paris, 파리에 가본 적이 있다. 이거 경험을 나타내는 대표적인 표현이에요. 그 I have been to, I have been to, I have ever been to.
Ever를 들어가기도 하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경험을 나타내는 용법으로 이게 문장이 되게 많이 쓰여요. Have ever been to는 뭐 가본 적 있다. 경험을 나타내는 말로 시험에서 자주 등장하니까 have ever been to, have been to를 꼭 외워놓는 게 중요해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비슷한 뜻 같은데 완전히 다른 경우가 있어요. He has gone to New York. 이거는 결과용법인데 이거 같은 경우는 그는 뉴욕으로 가버렸다요. 무슨 뜻이죠? 가본 적이 있다가 아니라 가버렸다. 그러면 지금 여기 없다를 얘기한 거예요. 네. 그래서 지금 뉴욕에 가 있는 거죠. 뉴욕이 계속 있는 거예요. 이건 결과적 용법이고요. 그래서 have been to와 have gone to가 다르다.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예전에 말씀드렸던 예문인데 I have lived in 파주 뭐 since twenty twelve 아니면 for nine years. 요거나 요거 둘 중에 하나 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I've lived in Paju since twenty twelve. I have lived in Paju for nine years. 이렇게 두 가지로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밑에 있는 건 for 다음에는 기간이 왔고 nine years라고 since 다음에는 연도가 왔죠. 네, 물론 이게 달이 될 수 있고 주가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뭐 이천십이 년부터 계속 이래로 지금까지 계속됐죠. 지금까지 계속되니까 have lived를 쓴 거예요. Since 나오면 현재 완료가 나와야 된다 꼭 알아두세요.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는 she hasn't arrived yet. 그녀는 아직 도착하지 않았어. 네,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네. 경험 결과, 아, 이거 말씀 안 되네. 이건 계속이죠. 네. 이거는 뭐예요? 완료죠, 완료. 그녀는 아직 도착하지 않았어. 이제 도착하지 않은 상태가 계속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완료. 이게 도착하다, 뭐 끝내다 이런 경우에 완료를 쓴다 그랬죠. 네. 그래서 완료적 용법이에요. 이거 알아두, 꼭 알아두시고 어, 뒤에 이제 have 피피를 쓰기 때문에 요게 전체가 하나의 네, 술어부예요. 술어부. 다 술어부니까 그런 것에 주의하셔야 돼요. 이게 have는 가지다 뜻을 다, 따로 안, 어, 안 가지고 있죠. 가지다는 뜻이 아니에요.
그래서 어, 현재 완료를 처음 본 아이들은, 학생들은 가끔 I, 나는, have, 가지다, been, 있다 이러면 안 돼요. 네. have been to가 가본 적 있다. have gone to는 가버렸다. have lived는 계속 살아왔다. hasn't arrived, has arrived는 도착했다고, hasn't arrived는 아직 도착하지 않았다. 네, 이렇게 해서 뜻을 명확히 반복해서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현재 완료 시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내용과 예문, 예문을 빈 종이에 써서 연습해 보시고 잘 안되면 반복해서 다시 한번 해보세요. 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리는데 다른 친구들한테도 꼭 좀 알려주세요. 다음 시간에는 미래 시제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세요.